네, 여름방학을 맞아서 성장기 자녀의 눈 건강에 관심을 기울이는 부모님들 많습니다. 시력 교정 치료가 필요한 아이들에게 여름방학은 골든타임인데요.
오늘 건강 삼육오에서는 성장기 자녀의 시력 건강을 위한 방법 알아봅니다.
세 살 눈 건강 여든까지 간다고 하죠. 어릴 때부터 굴절 이상을 교정해줘야 건강한 눈으로 성장할 수 있는데요. 근시와 난시, 원시는 어떻게 다른 걸까요?
근시는 안구가 앞뒤로 길어지면서 물체의 상이 망막보다 앞쪽에 맺혀 가까운 곳은 잘 보이나 먼 곳은 잘 보이지 않는 굴절 이상이며, 반대로 원시는 물체가 망막 뒤편에 초점이 맺혀 돋보기 안경을 써야 잘 보이는 굴절 이상입니다. 난시는 검은 동자인 각막의 형태에 따라 생길 수 있는데 사물이 겹쳐 보이는 증상이 나타납니다.
아이의 시력이 나쁜 것은 굴절 이상이 원인인 경우가 흔합니다. 그중 가장 많은 것이 근시인데요. 이천십육 년 근시 진료 환자는 백삼십이만 천삼백여 명, 십 대 청소년이 삼십팔 퍼센트, 구 세 이하 아동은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
아이들이 성장하면서 눈이 나빠지는 대부분의 원인은 근시입니다. 근시는 성장이 멈추는 성인이 될 때까지 진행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안경을 써도 근시가 진행하면 진행된 근시만큼 안경을 바꿔줘야 합니다. 따라서 근시가 진행하는 소아에서 청소년기까지는 최소 육 개월에 한 번씩 안과 검진을 통해 시력 변화 유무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.
안경을 써도 시력이 잘 안 나오는 것을 약시라고 하죠. 아이들은 상황 표현이 서툰 데다 눈이 잘 안 보여도 모르는 경우가 많아 부모의 관심이 중요합니다.
근시, 원시, 난시가 심하거나 사시가 있어 시력이 정상적으로 발달하지 않은 상태를 약시라 합니다. 아이들의 시력의 발달은 만 팔 세경에 완성되므로 만 팔 세 전에 안과에서 정확한 시력 검사를 통해 약시 유무를 확인하고, 약시가 있다면 안경을 착용시키고 가림 치료를 통해 약시가 있는 눈의 시력을 발달시켜줘야 합니다.
일곱, 여덟 살 때 결정된 시력이 거의 평생을 갑니다. 어린이 시력 교정에도 골든타임이 존재하는데요. 시력 교정이 필요한 아이들은 여름방학이 치료에 적기입니다.
우리 아이들의 눈 건강을 위해 만 사 세부터는 안과에서 안과 검진을 통해 근시, 원시, 난시 유무를 확인하고 사시 검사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근시 예방을 위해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밝은 낮에 하루 한 시간 이상 야외 활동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
스마트폰을 즐기는 아이가 먼 곳이 안 보인다고 하면 일시적으로 눈이 나빠지는 가성 근시일 수 있습니다. 가성 근시일 때 안경을 쓰면 시력이 크게 손상될 수 있어 안과 검진이 중요합니다. 건강 삼육오였습니다.